불펜 구강을 계속해서 태양선이 떠돌았습니다. 외중 김선수.
네, 여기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NC 다이노스의 주중 3연전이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개막 2연전 뜨거운 방망이를 보여줬던 삼성이었습니다. 이 뜨거운 방망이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될 텐데요. 지난 두 경기에서 화끈한 방망이를 정말 보여줬던 삼성 라이온즈. 그 중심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여러 명이 등장했었지요. 특히 투수 중에서는 뭐 다 잘 던졌습니다만, 우리, <laughs> 박이 아니지. 우리 피처, 배찬승 선수입니다.
배찬승 선수요. 네.
야, 배찬승 선수가 단연 또 돋보였습니다. 일단은 뭐 방망이들은 작년에 치던 만큼 지금 치고 있는데요. 투수 쪽에서 지금, 야, 백찬승 선수 진짜 훌륭합니다.
네. 자, 그 좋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져야 될 텐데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 키움과의 개막 2연전을 모두 쓸어 담으면서 이 홈에서의 개막 2연전 싹쓸이는 무려 16년 만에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2009년 4월 4일부터 4월 5일까지 있었던 LG와의 경기 대구 시민운동장 야구장에서 홈 개막 싹쓸이 이후에 16년 만에 홈 개막전을 싹쓸이했고, 지난해 KT와의 경기를 또 우리가 싹쓸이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이제 홈 개막이 아닌 그냥 개막전 2연전 싹쓸이는 15년 만에, 홈 개막전 싹쓸이는 16년 만에 만들어낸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네. 아우, 네.
올해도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삼성 라이온즈, 많은 전문가들은 사실 삼성을 좀 상위권보다는 약간 중위권 쪽에 분류하는 그 전문가들이 좀 있었는데 두 경기는 뭐 완벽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1위, 2위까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어제 그저께 주말 토일 2연전에서는 거의 1위와 같은, 예, 결승전까지 갈 수 있는, 코리안 시리즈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전력을 보여줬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십시오. 저희가 경기 시작 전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먼저 찾아뵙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TBC 채널이고요. 저는 김대진입니다.
예, 김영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머리가 너무 짧은 것 같은데?
군대 갔다 왔는, 그건 나온 금방 나온 사람 같은데.
그러니까요. 마치 그런 것 같은데? 저녁 룩인 것 같은데? 예, 아, 어쨌든 머리 좀 어색하다.
아, 인물 막, 홀신합니다. 홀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니, 나 어색하다, 이게. 사진 찍었을 때랑 또 다르네요. 예. 여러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 머리를 좀 짧게 정리를 했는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낯설다. 아빠, 아들? <laughs> 아버지!
우와,
아버지 맛있는 거 사주세요!
무슨 아버지야, 그냥 형님 하든지, 뭐, 큰형님 하든지 하든지.
<laughs> 아유, 예, 땀나네요. 자, 뭐 지난 경기 잠시 이야기해드렸는데 개막 두 경기를 짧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경기는 뭐 아리엘 후라도 선수가 6이닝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기분 좋게 첫 경기만에 승리를 챙겼고, 두 번째 경기는 텐덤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었겠죠. 백정현에 이어서 양창섭으로 이어지는 어떤 교체였는데 양창섭 선수가 결국 1이닝을 던지면서 그날 경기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1이닝 동안 안타를 2개 맞았습니다만은 삼진 2개 잡아내면서 1자책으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네.
예.
자, 그날 경기도 그랬고 그 전날 경기도 그랬고 삼성의 방망이는 참 좋았는데 불펜은 아직은 좀 물음표가 아닌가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첫날 경기는 아리엘 후라도가 6이닝을 책임진 이후에 이호성과 송은범이 올라와서 이 두 선수가 3실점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지난 일요일 경기는 선발 백정현이 2실점, 그리고 양창섭이 1실점을 했지만 이승현 선수가 셋업맨 역할을 하는 것처럼 올라왔다가 지금 넉점을 내줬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완 이승현 선수가 예, 조금 부진했습니다.
네.
예. 타자를 지금 6명 타자를 맞이했습니다만은 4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예. 자책점, 자책점.
네.
예.
자, 저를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계속 전화가 지금 오고 있어요.
표 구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요거는 아마 행사 관련된 이야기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
제가 사실 빨리 받아야 되는데, 행사 전화는 받아야 되지만, 네, 지금 라이브 중이기 때문에 받을 수는 없다.
아, 그렇습니다. 오.
<laughs> 그날 경기에서, 일요일 경기에서는 뭐 양창섭 선수가 승리 투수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지적해 주셨던 배찬승 선수 6회 올라와서 정말 완벽한 한 이닝을 책임졌단 말이죠.
네. 그렇죠.
거기는 그 메이저리그였던, 전직 메이저리그였던 야시엘 푸이그도 있었습니다. 푸이그가 웃음을 지을 정도로 빠른 공의 힘이 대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그 공을 첫 번째 초구를 보고 나서, 와, 이거 뭐야 하고 있는데, 그 다음 공을 또 노렸습니다만은, 또 배찬승 선수가 슬라이드를 딱 던져가지고 2루 쪽으로 가는 땅볼을 만들어냈어요.
네네.
예, 아주 좋은, 정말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뭐 한 154, 5 이런 빠른 볼 보다가 140 초반 슬라이더가 나오니까 타이밍 하나도 안 맞았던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냥 툭 갖다 대는 2루 땅볼이 됐었고, 완벽한 데뷔전을 치렀던 배찬승이었습니다.
예.
배찬승 이전에 올라왔던 이재희도 3분의 1이닝 두 타자를 상대하면서 홀드 하나를 가져갔고요. 그리고 김태훈 선수가 1이닝 홀드, 임창민 선수가 1이닝 무실점.
네.
이때 이제 점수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홀드는 챙기지 못했지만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우완 이승현 선수가 좀 아쉬웠고, 포아웃 세이브에 올라왔던 김재윤 선수가 공을 적게 던졌습니다.
그렇죠. 예.
공 8개만 던지면서 4개 아웃카운트를 잡고 이닝을 정리해내는데, 예.
예. 정말 생각보다 정말 적은 투구수로 세이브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예.
네, 김재윤 선수 올해 기대도 좋겠죠.
아, 이 정도로만 해준다면은 작년하고는 완전 딴판이죠. 예.
네.
작년에는 그래도 1세이브를 하기 위해서는 거의 20개 전후로 왔다 갔다 했잖아요.
네.
그저께 일요일 경기는 몇 개 던지지도 않고 가볍게 세이브를 챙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경기장 위로 이제 헬기가 날아가고 있는데 사실 지난 중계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지역 의성 쪽에 일어난 산불이 아직까지 꺼지지 않고 지금 안동을 넘어서 계속해서 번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시간에도 화재 진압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기뿐만 아니죠. 뭐 산청이라든지 울주라든지 전국 여러 지역에서 지금 화재로 고생을 하고 있는데 날씨가 굉장히 건조합니다.
네.
각별히 좀 산불 조심하셔야 되겠고 빨리 좀 이 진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은 주민들이 대피해 있는데 큰 피해 없이 더 이상의 피해 없이 잘 꺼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 라이온즈의 지난 경기들 무엇보다 이제 방망이 한번 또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와, 진짜 뭐 놀라운 방망이인데 두 경기만 했기 때문에 이게 뭐 완벽하게 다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두 경기 동안 팀 타율이 4할 1푼 3리입니다.
네. 하하하.
두 경기에서 33개 안타, 홈런 6개, 24득점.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어마어마합니다. 작년 KT 수원 개막전에 가서도 2승을 했습니다만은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날도 물론 잘 쳤지만, 그때도 잘 쳤지만, 5분 2025년 개막, 홈 개막전에서는 더 화끈한 방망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정말 뜨거운 방망이가 오늘도 쭉 살아나면서 최원태 선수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대신 삼성의 그 팀 평균 자책점은 6.0으로 현재는 6위인데 선발진이 좀 더 안정감을 찾고 그리고 불펜들이 탄탄하게만 뒤를 받쳐준다면 지금 같은 방망이라면 쉽게 지지 않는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선발진도 좀 더 완벽하게 막아주기를 바라겠고요. 중간에 나오는 후반, 이제 후반이죠. 6회, 7회, 요때 나오는 투수들이 좀 더 끌고 갈 수 있는, 하다못해 타자 한 명이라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피칭이 나와야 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부상으로 좀 빠져있는 데니 레이스의 소식이 오늘 들어왔는데, 부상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오늘 실전 등판을 했었거든요.
예.
경산에 있었던 KT와의 퓨처스 리그에 등판했던 데니 레이스인데, 오늘 2와 3분의 1이닝을 던졌고요. 피안타 5개, 볼넷 하나, 삼진 하나, 3실점 하면서 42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몸을 좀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체력, 이 컨디션 점검 차원에 던졌기 때문에 실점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속구 최고 구속은 오늘 147km가 나왔고 주무기인 스위퍼를 비롯해서 투심이라든지 체인지업, 커터까지 다양한 구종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구속은 뭐 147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오늘 투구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몸이 끌어올릴 수 있나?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부분은 좀 걱정이 되는데 예상대로 이번 주말 두산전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렇죠. 앞으로 시간이 좀 더 있으니까요. 한 3, 4일, 4월 정도 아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차곡차곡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만들어 가지고 다음 주말에, 이번 주말이죠.
네.
이번 주말에, 예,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말입니다. 네. 자, 데니 레이스가 또 합류를 하고 원태인이 합류하게 된다면 삼성의 선발은 이제 완전체를 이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제 내일은 좌완 이승현이 준비가 돼 있고, 목요일 경기는 김대호 선수가 출격 예정인데 그런 의미에서 보더라도 오늘 최원태 선수가 잘 던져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최원태 선수는 삼성 유니폼을 입고 이제 오늘 첫 선을 보이게 되는데 시범 경기 두 경기에서는 승패 없이 5.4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요. 좀 아쉬웠던 경기는 퓨처스 리그 경기였습니다. 지난 3월 19일 상무와의 대결이었는데 2와 3분의 2이닝 동안 이날 피안타 9개 피홈런 하나 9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네.
이날 경기는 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오늘 뭐 본 경기도 아니고 뭐 정말 테스트하는 경기였습니다만은 본인도 뭐 테스트를 하면서 조금 본인이 원하는 공이 제대로 안 갔는 것 같죠.
네.
그러면서 조금 점수를 줬습니다만은 그러나 정신력하고 몸 컨디션은 괜찮다고 봅니다.
네.
예. 더 좋아지겠죠.
최원태 선수는 다들 아시겠지만 키움 그리고 LG를 거쳐서 꾸준히 선발로 뛰었던 선수거든요.
예. 그렇죠.
지난 2017년부터 8년 연속 꾸준히 선발 출장을 하면서 8년 연속 20경기 이상 선발 출장했던 선수고요.
예.
이 기간 동안 소화한 이닝이 1073과 3분의 1이닝으로 리그 전체 3위에 해당할 정도로 많은 이닝을 소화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발로서 손색 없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최원태 선수가 또 NC전에도 강했는데 지난 시즌 NC와의 대결에서 4경기 3승 3.42의 평균 자책점이었고 최근 또 NC시즌 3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은 통산 성적을 봐도 방어율이 4점대지만은 그래도 78승, 현재 78승 58패? 괜찮습니다. 승률도 괜찮고요. 정통적으로 뭐 선발 로테이션을 한 축을 맡고 있는 그런 선수로 보여집니다.
네.
예.
자, 그에 맞서서 올라오는 NC의 선수는 이제 또 좌완 최성영 선수입니다. 설업고 출신의 최성영 선수인데 올해 10년 차를 맞는 선수고요. 시범 경기 한 경기에서는 1승 2.25의 평균 자책점이었고 지난 3월 19일 롯데와의 퓨처스리그에 한번 등판해서 이날 5이닝 동안 3실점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던 최성영입니다. 올해 다시 선발 보직을 맡을 것으로 보이는 최성영 선수인데 충분히 삼성이 좀 공략할 만하고요. 지난 시즌 삼성전 두 경기에서는 승패 없이 13.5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최성영입니다. 속구 구속이 평균 139밖에 되지 않습니다. 좌완이라는 특이점 외에는 크게 뭐 공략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렇게 구속도 그렇게 화끈하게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요. 오늘 경기도 최성영 선수를 초반에 1회, 2회 정도에서 무너뜨린다면은 쉽게 뭐 경기를 풀어갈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오늘도 화끈한 삼성 라이온즈의 방망이를 함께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TBC 채널입니다. TBC 뉴스 채널에서 저희가 이제 보이는 라디오로 중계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와는 별개로 TBC 채널에서는 매일 이렇게 경기 시작 전 여러분을 만나는 시간을 갖습니다. 지난 경기 정리해드리고 오늘 양팀의 매치업을 살펴보는 시간이니까 이 시간도 많이들 찾아오셔서 봐주시고요. 구독 신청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오늘 삼성 라이온즈 선발 라인업을 소개해드리고 우리 또 김용국 해설위원의 키 플레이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키 플레이어가 박병호였는데 박병호가 아웃 아웃 되다가 그래도 홈런 한 방을 시원하게 때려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네 번째 타석에서, 예, 2점짜리 홈런을 우중간으로 밀어치면서 감을 잡았습니다.
네. 자, 오늘도 키 플레이어가 딱 적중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죠. 1번 타자 중견수 김지찬, 2번 타자 유격수 이재현, 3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4번 타자 포수 강민호, 5번 타자 1루수 르윈 디아즈, 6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 7번 타자 3루수 김영웅, 김영웅이 한 계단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8번 타자 우익수 김헌곤, 9번 타자 2루수 유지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김용국 해설위원이 선택한 키 플레이어는 누굴까요?
오늘은 구캡틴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캡틴 구!
예.
아, 오늘 3번 타자 구자욱. 구자욱 선수가 지난 경기 좀 휴식을 취했던 것 같은데, 네, 지난 경기는 좀 숨쉬게 했으니까, 예, 오늘 시원한 방망이.
예. 지난 경기 5타수 무안타 쳤습니다. 오늘, 예. 그러니까요. 오늘 구자욱 선수가 또 쳐준다면은 전 선수가 그냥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는 잠시 후 중계방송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계방송은 TBC 드림 FM 99.3MHz 라디오 중계와 또 TBC 뉴스 채널이죠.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하신 많은 분들 동아님, 배대봉님, 다니엘님, 손호철님, 강건웅님, 강지민님, 버즈님, 그리고 더 리프레시 블로그님 함께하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 춘식이 데려왔습니다. 춘식이 오늘 많이 이름 불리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김대진이었고요.
예, 김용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